I know your body, I know your heart. Your eyes told me from the start, but then you fall back. Giving me signs that I've seen before. Yeah, it's cute, but honey, I want more. Don't waste no more time. No, no.
짠! 이번에 소개할 니트는 케이블 짜임이 들어간 gray 색상의 니트야. 이게 소매핏이 이렇게 balloon으로 들어가 있고 또 기장이 semi-crop 기장으로 올라와서 포근하고 편안한 무드보다는 세련된 무드의 니트인 것 같아. 이 니트도 좀 무게감이 있고 되게 따뜻한 소재야. 물이 20% 정도 함유가 되어 있고 부드럽다기보다는 조금 까슬한 편에 가까운 것 같아. 나는 그런 거에 예민하지가 않아서 단독으로도 잘 입고 있는 그런 니트야. 가격 대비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게 보풀은 나도 티가 잘 안 날 것 같은 그런 소재야. 되게 hairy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가끔 이거 머리카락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머리카락이 아닐 때가 있어. <laughs> 그리고 핏은 좀 적당히 loose한 핏이면서 되게 깔끔하고 단정한 그런 군더더기 없는 핏이 나오는 것 같아. 또 특히 이 어깨 라인이 예쁘게 사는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 이번에 구매한 니트 중에서 디자인적으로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니트. 나는 딥한 컬러의 청바지랑 매치를 하니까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자주 입고 있고 화이트 컬러 코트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아.
짠! 이번에 니트 쇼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라 형태로 된 니트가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 근데 얘는 이런 자크나 단추 이런 게 없는 unbutton 제품이어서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사는 니트인 것 같아. 그래서 이 넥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단정한 느낌이 나고, 아니면 얘를 조금 이렇게 뒤로 젖혀가지고 라인을 살리면 또 이 모양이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런 느낌을 두 가지 버전으로 낼 수 있다 보니까 하의 뭘 입든 되게 활용도 높게 매치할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은 이런 청바지 같은 거를 입었는데 뭐 슬랙스나 치마 같은 걸 입어도 되게 발랄한 느낌? 눈으로 봤을 때는 되게 질감이 러프하잖아. 그래서 까끌거릴 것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소재를 보면 그렇지는 않더라고. 색상도 아이보리인데 완전 새하얀 아이보리는 아니어서 내가 특히 웜 톤인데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짠! 하이넥 형태로 끝까지 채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형태의 니트야. 컬러는 되게 딥한 베이지 컬러고 이렇게 단추를 풀면 카라가 있는 형태로 입을 수가 있어. 요새 집업 형태의 니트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 지퍼는 겨울에 차가운 느낌이 있잖아. 그래서 나는 버튼 형태로 된 거를 찾았었는데 되게 도톰해. 딱 만져봤을 때 진짜 두께감이 있고 흐물흐물한 니트는 아니고 이렇게 딱 형태가 잡혀있는 니트야. 또 몸을 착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내가 이번에 구매한 니트 중에서 제일 따뜻한 니트인 것 같아. 핏은 루즈해서 좀 캐주얼한 무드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기장은 안에 이렇게 넣어 입은 거거든? 이걸 다 빼면은 힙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야.
꽤 길구나.
소매가 보면 이게 밑단이 되게 이만큼이 좀 손목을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주름이 가 있는데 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잡아주다 보니까 약간 장갑을 낀 느낌이야. 이렇게 내리면 <laughs> 겨울에 따뜻할 것 같아.
이번엔 차콜 컬러의 조금 어두운 니트를 가져왔는데 이제는 좀 믿고 사는 Yan13에서 구매를 했어. 역시나 텍스처나 이런 게 너무 다 좋아서 니트 짜임 모양 자체가 사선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드랍되어 있는 오버핏의 사이즈야. 조금 듬성듬성 짜여져 있다 보니까 자세히 보면은 안에가 조금 비칠 수 있어. 신경 쓰이는 사람은 안에 나시나 이너를 같이 입어야 될 것 같아. 소매는 이렇게 넉넉하게 길어서 이렇게 겨울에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롱 스커트를 매치했는데 조금 크롭 기장이다 보니까 뭐 안에 넣어 입지 않아도 되게 예쁘게 모양이 잡히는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자세히 보면 실이 믹스되어 있거든? 차콜 컬러 메인인데 화이트 실이 촘촘하게 박혀있어. 그래서 너무 칙칙한 차콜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촉감은 까끌까끌해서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고 두께감도 조금 있어서 겨울까지 되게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야. 뚜루루 뚜루루.
이 니트는 짜임 자체는 좀 클래식한 느낌인데 카라 넥 디자인이 되게 포인트가 되는 니트야. 나는 여기까지 버튼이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받아보니까 여기 단추가 없는 거야. 처음에는 좀 당황했는데 오히려 이런 쇄골 부분이 이렇게 좀 오픈돼서 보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조금 더 여리여리한 핏이 나더라고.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소매 부분은 윗부분은 조금 널널한데 밑으로 내려올수록 조금 핏하게 그리고 소매는 되게 롱한 편이어서 내려입지 않아도 손바닥까지 이렇게 덮게 돼. 그렇게 두껍지도 않은데도 보온성은 되게 좋은 편이야. 소재가 진짜 부드러워서 입었을 때 진짜 까끌거림이 하나도 없고 진짜 너무 부드러운 촉감이야. 기장은 내가 지금 이렇게 안으로 한번 접어 입은 건데 약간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 기장이긴 해. 이게 베이지 컬러도 되게 예뻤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컬러감이 되게 화사하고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 컬러로 사기를 잘했다고 생각했어. 가죽 팬츠랑 매치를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면 조금 시크한 무드를 주는 것 같고 그냥 루즈한 바지랑 입으면 또 그거 나름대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잘 소화가 되더라고.
내가 보라색을 워낙 좋아하잖아.
음.
그래서 지나칠 수가 없는 컬러였어.
음.
<laughs> 파스텔 퍼플 느낌? 이라서 얘 색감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고 딱 봤을 때 되게 포근해 보이는 뽀글이 재질이야. 약간 수건 같지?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약간 어디 걸리면 뜯어질까봐 조금 조심스럽게 입어야 되는 스웨터고 보온성이 좀 느껴지는 텍스처인 것 같아. 보면은 가오리 핏이거든? 이런 모양이랑 이런 색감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를 입은 날은 하루 종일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음.
그리고 피부도 조금 환해 보이는 그런 스웨터야. 이렇게 하나하나 실로 엮어놓은 듯한 느낌이라서 좀 오래 입으면 좀 입은 티가 날 것 같은 옷이기는 해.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한철 예쁘게 입을 수 있어서 망설임 없이 구매했어.
음.
이번에는 랩 형식으로 된 니트를 구매를 해봤어. 이렇게 묶거나 조절하는 부분은 없고 랩 형태로 고정이 된 니트야. 약간 노란빛이 조금 도는 라이트한 컬러의 베이지고 랩 형태의 옷을 원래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런 랩 블라우스나 원피스가 되게 많거든. 근데 요즘 니트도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된 니트가 되게 많이 나와서 하나 구매를 해봤어. 골지 짜임으로 좀 핏대는 느낌의 니트가 되게 많더라고. 되게 핏대지 않고 이런 촘촘한 짜임이 없는 그런 디자인을 찾아 헤매다가 발견한 니트야. 이게 랩 형식이다 보니까 이게 좀 헤벌레해지는 게 있는데 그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좀 안정적이야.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움직인다고 해도 막 벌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좋더라고. 이게 울이 30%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되게 까사롭지 않고 부드러워. 입었을 때 되게 폭닥폭닥하고 포근한 그런 느낌이 있어. 되게 도톰해가지고 진짜 따뜻하고 이번에 구매한 니트 중에서 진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 2만 원대라고는 약간 믿기지 않는 엄청 좋은 소재야. 진짜 좋아. 엄청 따뜻해.
솜사탕 느낌이 나는 그런 니트를 가지고 왔어. 전체적인 실루엣은 되게 깔끔하거든? 근데 이런 소매라든지 이런 밑에 꼬임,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완성도가 되게 높은 니트인 것 같아. 나는 이렇게 믹스된 실로 짜여진 색감이 오묘한 그런 니트를 찾고 있었거든. 얘는 컬러 보면 약간 옐로우, 아이보리, 블루 이렇게 조금 세 가지 색이 섞여 있고 뭔가 색 조합도 요란하지 않고 서로 잘 어울리는 느낌. 촉감도 되게 부들부들한데 모헤어가 믹스되어 있어서 까끌거리는 게 없어. 짜임 자체가 좀 튼튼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산 것도 대부분 크롭 기장인데 얘가 제일 짧거든? 가방은 크롭 기장이어서 뭐 밑에 지금은 슬랙스를 입었는데 청바지나 스커트나 다 잘 어울려서 소장 가치가 높은 제품인 것 같아. 얘를 입고 회사에 갔는데 바로 옆자리 분이 너무 예쁘다고 해주시는 거야. 잘 샀다고 생각했어.
이거는 되게 탄탄한 짜임의 케이블 니트야. 컬러명은 네이비인데 네이비에 약간 그레이를 두 방울 정도 떨어뜨린 느낌이라 애쉬 네이비 느낌이 강하고 좀 컬러감 자체가 유니크한 것 같아서 예뻐서 구매를 했어. 이거 기장은 조금 짧은 편에 속해. 근데 완전 크롭하진 않아서 약간 넣어 입긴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다 빼면 조금 어중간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대충 접어 입는 그런 니트야. 이 어깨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깨선이 많이 내려와 있어서 약간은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 원단은 도톰하고 되게 톡톡한 원단이고 물이 10% 정도 함유가 되어 있대. 근데 소재가 조금 거친 느낌이 강해. 그래서 까스럽거나 따갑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도 예민한 편은 아닌데 조금 따갑기는 하더라고. 다른 니트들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격 대비 얘는 막 그렇게 퀄리티가 좋다 이런 느낌은 사실 아니었고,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게 목 부분이 조금 늘어남이 있을 것 같아. 여기 밑단도 힘이 없어가지고 많이 입다 보면 목이랑 밑에 부분이 좀 늘어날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거든. 근데 이게 색감이랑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어. 그래서 따로 환불은 하지 않았어. 아, 그리고 이거는 내가 이렇게 화이트 컬러 팬츠랑 매치를 했는데 두 개 색조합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딱 입고 아, 얘는 환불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이번에는 되게 청순 여리한 느낌의 골지 니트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면 어깨 라인이 좀 도드라지는 니트야. 그래서 양쪽 다 오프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쪽은 요만큼 있는데 한쪽만 오프되어 있어서 또 오프숄더를 입고 싶은데 또 너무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 사진으로 봤을 때는 골지 니트니까 좀 딱 달라붙어서 타이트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여유로운 핏이야. 그리고 울 소재에 조금 스판기가 있어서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있고 자켓이나 코트 안에 입어줘도 너무 예쁜 이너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컬러는 얘가 좀 밝은 베이지랑 이런 모카빛이 있었는데 나는 이런 조금 톤 다운된 색을 골랐어. 컬러 자체도 조금 따뜻한 느낌의 컬러라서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런 라인 자체도 사선으로 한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밋밋함도 덜한 것 같아. 그리고 얘가 가격도 되게 저렴한 편이었는데 울 함유량이 있어서 되게 따뜻해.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좀 덥거든? 그래서 얇은데도 따뜻한 이너로 강추야.